안녕하세요. 영양세계 엘에이입니다. 사람들은 하얗고 예쁘고 부드러운 피부를 원하시죠? 오늘은 피부를 하얀 도자기처럼 깨끗하고 예쁘고 촉촉하게 해주는 비타민 비삼이 우리 몸에서 일으키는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비삼은 나이아신 아마이드라고도 불립니다. 탁월한 피부 미백제로서 피부가 하얘지게 하고 촉촉하고 광택이 나게 하며 피부 노화를 예방하여 젊어지게 합니다. 과다 색소 침착을 치료하고 기미를 제거하는 능력이 있는데 검버섯을 퇴색시키고 피부톤을 밝게 해줍니다. 비타민 비삼은 열과 빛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으면서 우리 몸을 젊어지게 하는 필수 영양소로서 여드름과 습진을 포함한 특정 피부 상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비타민 비삼은 피부에 단백질을 생성하고 수분을 가둬주어 오염된 환경으로부터 우리의 피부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삼은 피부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유지하는 단백질의 일종인 케라틴 트러스트 소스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삼은 우리의 피부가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모든 피부 유형, 습진, 여드름 및 기타 염증성 피부 상태로 인한 증상을 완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또 모공을 축소시켜줍니다. 피부를 매끄럽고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동시에 시간이 흐름에 따라 모공 크기가 자연스럽게 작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오일리한 피부를 조절해줍니다. 비타민 비삼은 피지선이 생성하는 기름의 양을 조절하고 분비선이 과도하게 움직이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건강한 피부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동시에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과다 색소 침착을 치료해줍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오 퍼센트의 나이아신 아미드 농도는 어두운 피부를 밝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효과는 사 주 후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비타민 비삼의 사용으로 콜라겐 생성 증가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비삼은 순해서 아침, 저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육 년 미국 피부협회에서는 비타민 비삼의 탁월한 피부 미백 효과에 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들어있는 미백 크림을 썼을 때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십이 주 사용 후 색소 침착이 삼십오에서 육십팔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피부 미백 화합물과 마찬가지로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색소 침착 억제 효과가 있으며 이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착용해야 합니다. 피부 미백제로서 비타민 비삼, 즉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들쭉날쭉한 색소 침착과 검버섯 부위를 효과적으로 감소시킵니다. 강력한 미백 능력과 피부 진정 특성으로 인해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다른 많은 피부 미백제와 일반적으로 관련된 유해한 부작용 없이 색소 침착 제어에 대한 최고의 해결제입니다. 탈수는 피부톤이 칙칙해지고 안색이 생기가 없게 합니다. 피부의 장기간 탈수는 피부 깊숙한 층에 손상을 초래해서 피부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가 부드럽고 민첩하고 촉촉하고 윤기나기 위해서는 우선 피부의 장벽이 활력을 갖고 튼튼해져야 합니다. 비타민 비삼은 피부의 세라마이드와 지방산 수치를 증가시켜 몸속 수분을 증가시킵니다. 최종 결과는 피부가 더 부드럽고 매끄럽고 자극과 민감성이 덜한 아름다운 하얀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뮨 박사는 비타민 비삼을 사용할 때에는 안정적이고 강력한 항산화제인 녹차를 마시고 콩 제품을 함께 먹는 것이 그 효과를. 비타민 비삼, 즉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민감한 피부에 사용하기 좋은 성분입니다. 세포 초기 노화를 불러오는 세포들과 싸워 피부가 광택이 나고 젊어지게 합니다. 여드름 흉터 자국들을 작아지게 하며 피부 자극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회복력이 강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세포 에너지를 복원하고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구하며 태양으로 유도된 자외선의 면역 억제 효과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헤르만 박사는 비타민 비삼의 역할을 젊음의 샘을 가진 기름이 아주 잘 발라진 작동이 우수한 기계와 비교하면서 궁극적으로 피부의 악화 또는 파괴와 변색 및 주름과 같은 노화의 조기 징후로 이어질 수 있는 내부 및 외부 스트레스 요인과 싸워준다고 합니다. 비타민 비삼은 피부 내 색소 이동을 방지해서 갈색 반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항염증 특성 작용으로 수분 유지, 피부 장벽 강화, 건강한 지방 합성, 즉 빛나는 하얀 피부로 되게 합니다. 민감한 피부 환자나 습진과 같은 다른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게 부작용이 전혀 없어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다른 스킨케어 제품의 자극이 걱정되거나 알레르기로 인해 크림을 사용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생제와 같은 부작용으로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일부 유형의 피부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삼은 피부 보습과 피부 미백을 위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빨리 하얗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고 싶은 불타는 욕망에 고농도로 사용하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비타민 비삼을 저농도, 즉 일 내지 이 퍼센트로 섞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과도한 용량을 사용할 경우 발적이나 더 나쁜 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용량의 사용은 비늘처럼 생기는 건선을 치료하거나 비흑색종 피부암과 같은 특별한 경우에만 국한됩니다. 뉴욕 주립대학의 이중 실험에서 사 퍼센트 나이아신 아마이드 젤을 하루에 두 번씩 이 개월 동안 국소에 적용한 결과 클린다마이신 젤 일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여드름 개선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건강에 적이며 복부 지방의 주원인인 중성지방, 즉 트리글리세리드를 최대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낮춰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삼은 우리 몸에 유익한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데 가장 높은 효능이 있으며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시켜줍니다. 비타민 비삼은 특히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과 혈청 혈관 복원 작용과 지방 연소 작용 및 혈관 확장 작용을 하는 좋은 호르몬인 아디포넥틴 증가에 의해 과다한 다발성 효과를 나타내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부신에서 특정 호르몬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며 간에서 유해한 화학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편두통, 순환 문제 및 현기증을 치료하고 콜레라와 관련된 설사를 줄이는 데도 사용됩니다. 비타민 비삼을 복용하면 뇌졸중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있는 헨리 포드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허혈성 뇌졸중이 있는 쥐에게 나이아신을 투여했을 때 그들의 뇌는 새로운 혈관을 키웠다고 합니다. 허혈성 뇌졸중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혀서 발생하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기저세포, 암종 또는 편평세포 암종의 병력이 있는 사람들에서 비흑색종 피부암 발병률을 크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신체의 모든 부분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 비타민 비삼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항산화제로 작용하는 것 외에도 세포 신호 전달 및 디엔에이 생성 및 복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관절염을 완화하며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복용량. 어린이는 연령에 따라 매일 이 그램에서 십육 밀리그램이며 남성은 일일 십육 밀리그램, 여성은 일일 십사 밀리그램, 임신 여성은 매일 십팔 밀리그램, 모유 수유하는 여성은 매일 십칠 밀리그램. 모든 연령대의 성인을 위한 일일 최대 섭취량은 하루 삼십오 밀리그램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건강한 식단을 통해 필요한 양의 비타민 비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복용할 때엔 알코올과 매운 음식을 피하고 음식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속담에 비단 이불에 싼 개똥은 역시 개똥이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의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과 직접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잘 먹어야만 피부가 건강하고 탄력있고 생기 있는 피부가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걸 바르고 미용에 아무리 많은 돈을 들인다 해도 몸속부터 깨끗하고 건강하지 않으면 피부는 좋아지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좋은 비타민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삼, 즉 나이아신 아미노이드의 과용량 사용은 간 손상, 위장 문제 또는 포도당 과민증과 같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며 또한 소화성 궤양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궤양, 활성 간 질환이 있으시다면 복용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량 복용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많은 양의 복용이 필요할 때엔 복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하얗고 아름다운 피부 만드는 얼굴 마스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